안녕하세요, 여러분. Th AUTO Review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신차 소개가 아닙니다. 마치 미래에서 시간 여행을 하고 온 것 같은 한국 시장에 새롭게 출시된 이천이십육 르노 EZ-GO 하이브리드를 함께 만나보려고 합니다. 처음 이 차를 보는 순간 이게 진짜 양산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기존 자동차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모델인데요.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EZ-GO 하이브리드는 첫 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통적인 자동차 디자인에서 벗어나 마치 스마트 시티를 달리기 위해 태어난 이동형 플랫폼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부드럽게 이어진 바디 라인과 미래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전면부는 복잡한 요소를 과감히 줄이고 르노 특유의 미니멀한 감성을 살려 세련되면서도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멋있어 보이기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해 보면 EZ-GO의 진짜 매력이 더 잘 드러납니다. 짧은 overhang과 넓은 휠베이스 덕분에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비율을 갖추고 있고 한국의 좁은 골목길이나 혼잡한 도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공기역학을 고려한 형태로 작은 디테일까지 효율을 위해 계산된 느낌입니다. 후면부는 깔끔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며 이 차는 과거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향해 있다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기존 자동차의 운전석 개념보다는 하나의 스마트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대시보드는 불필요한 버튼을 최소화하고 대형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 르노의 지속 가능성, 철학을 그대로 담아냈고 장시간 이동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내 공간 활용성 역시 뛰어나 컴팩트한 외형과 달리 여유로운 실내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EZ-GO 하이브리드의 핵심은 역시 powertrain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놀라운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리터당 삼십 킬로미터를 훌쩍 넘는 효율은 물론 실제 주행 환경에 따라서는 그 이상의 수치를 기대할 수 있어 연비 괴물이라는 별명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 위주로 조용하고 부드럽게 움직이고 고속 주행 시에는 엔진이 자연스럽게 개입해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 또한 인상적입니다. 가볍고 민첩한 스티어링은 초보 운전자부터 베테랑 운전자까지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고 서스펜션은 한국 도로 상황에 맞게 세팅되어 방지턱이나 요철에서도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무엇보다 주행 중 느껴지는 정숙성은 이 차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도심 한복판에서도 전기차에 가까운 조용함을 느낄 수 있어 출퇴근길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과 기술 부분에서도 EZ-GO는 미래를 보여줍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차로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 음성 인식 시스템, 그리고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점은 아이티 강국인 한국 소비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차가 한국 시장에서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라이프스타일과의 궁합입니다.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가 늘어나는 현재 한국 사회에서 EZ-GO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효율적이고 스마트한 라이프 파트너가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출퇴근, 쇼핑, 짧은 여행까지 모든 상황에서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으며 유지비 역시 합리적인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EZ-GO 하이브리드는 미래적인 기술과 디자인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을 고려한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출시되었습니다. 연비, 유지비, 친환경 혜택까지 감안하면 실질적인 체감 비용은 더욱 낮아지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르노 EZ-GO 하이브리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새로 나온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이동하게 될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서 온 듯한 디자인, 놀라운 연비, 그리고 한국 라이프스타일에 딱 맞는 실용성까지 갖춘 이 모델이 과연 한국 도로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Th AUTO Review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강력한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